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땅고집 김과장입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영상 찍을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이렇게 많은 정보 드리기가 참 어렵지만 오늘은 제가 이제 사강시내 초입에 이렇게 새롭게 생기고 있는 전원주택 부지가 있어서 공사 중인 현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시흥 평택간 고속도로에 송산 마도 IC에서 빠지시면은 바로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는 제부도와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이런 사강시장 회센터 표지판 요게 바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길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은 초입에는 드문드문 신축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고요. 또 이제 올라오다 보면 이제 시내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오래된 구도심이지만 여기는 있을 건 다 있는 이제 시내가 나오게 돼 있고요. 이제 시내에 올라오면은 사강 우체국 삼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우측 도로로 올라오시면 바로 이제 지금 제가 오늘 촬영하고 있는 지금 전원주택 부지 현장 위치입니다. 이곳은 매봉산이 자리 잡고 있는 또한 송산면 행정복지센터, 송산도서관, 송산고등학교가 접해 있고요. 사강 시내에 가장 인접해 있기 때문에 주변 시설 이용하시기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송산 도시계획이 잡혀 있다 보니까 기존 취락지구까지 있어서 대부분의 토지들은 자연녹지, 생산녹지이기 때문에 실거래가 가장 높은 곳이에요. 그래서 투자보다는 좀 실거주하시기에는 좀 적합할 듯 합니다. 이렇게 신축 전원주택이 멀리서 봐도 좀 상당히 넓게 이제 건축이 돼 있고요. 건물 한 5채 정도 보이는데 그 옆으로 이렇게 넓은 부지를 토목공사를 한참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매매가가 얼마인지 아직 확인이 안 돼 가지고요. 한번 예상을 위해서 제가 주변 시세를 한번 알아보고 가까이 가서 내려가서 한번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기본 토목이 들어간 게 320만 원대 훌쩍 넘네요. 그럼 이곳의 매매가도 비슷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 이제 가깝게 이제 내려와서요, 주택을 볼게요. 이렇게 전원주택은 탁 트인 view를 위해서 임야에 많이 이제 지으시는데요. 이 집도 너무 예쁘고 정원이 너무너무 예쁘게 가꾸셨네요. 대지 면적도 넓은 데다가 건축도 크게 크게 지어 놓으셨어요.
안녕. <laughs> 예쁜 댕댕이들이 집을 잘 지키고 있네요. 이렇게 높은 지대를 이용한 벙커 주차장이 면적 활용에도 아주 좋고 소중한 차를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건축할 때 이런 지형을 이용하시는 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옆집은 상대적으로 이제 아담해 보이네요. 이쪽 우측집은 이렇게 끝집을 장점을 살리신 주차장이 자리 잡고 있고 요즘 트렌드 형태인 벽돌집으로 아주 예쁘게 또 지어 놓으셨습니다. 그럼 입구 쪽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필지가 다 널찍널찍하죠. 이쪽은 뭐 경사도가 좀 완만한 편이어서 뭐 이렇게 지형 자체가 뭐 힘들게 올라다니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 단차가 한 2m 정도 되나 높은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망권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아, 이 집은 여긴 집이 아니라 이제 농막을 놓으신 것 같네요. 주말 농장 겸 휴식 공간으로 이렇게 하시고 싶은 분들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이 화장실도 보여요. 여기는 농사하고 계시고 이 아래쪽 집은 여기도 또 간단하게 좀 지으신 것 같은데 여기는 대신 옆 필지도 같은 곳인지 뭐 이렇게 굉장히 넓죠. 아직 안 지은 땅들이지만 이쪽 주변도 마찬가지로 사강시내 인접 지역은 매물이 워낙 귀해서 고민할 시간 없이 선택하셔야지 점점 더 매물 찾기가 진짜 힘든 곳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 그때 살걸 이러면서 왜 이렇게 또 많이 올랐어 이러시는데 실제 여기 땅 갖고 계신 분들 이제 주변 지인분들한테 꼭 사라고 추천하신 이유가 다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옆에 진입 라인부터 한참 토목을 하는 모습이 보이죠? 나중에 여기 이제 다 집이 지어지면 그때는 또 어떻게 전원마을이 완성되는지 이제 그때 시간 내서 한번 또 영상 올릴게요. 내부 도로들은 4m면 허가가 나지만 요새는 아예 6m로 해서 내부 차량들 이동하실 때 불편함 없게 도로를 넓게 뽑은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메인 도로까지 한참 거리네요.
이렇게 오른쪽 먼저 주택들이 다 들어오고 그리고 왼쪽으로 확장해 나가니까 잘 정돈화된 전원마을이 완성되면 여기는 더 이상 인프라 걱정 없는 생활하고 다른 곳보다는 좀 저렴한 토지 가격도 이런 주변 개발 호재, 고속도로 진입 이런 상태까지 좋아서 이런 위치로 전원생활 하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이제 제일 눈에 띄던 집인데 이 집으로 내려와 봤어요. 정자도 있는 것 같은데 이쪽이 주출입로가 아니고요. 뒷문을 만들어서 왔다 갔다 편하게 하시려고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예쁜 토끼 한 쌍으로 장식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정자 공간을 이렇게 다 창문 만들어서 휴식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집 자체가 펜션 같아요. 그래서 어디 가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쪽 옆으로 필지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지금 토목이 되어 있는 상태긴 한데요. 이쪽도 그렇고 토목이 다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이 옆으로는 이제 구옥들이 보이시는데요. 이제 아래쪽으로 좀 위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다 취락지구예요. 이쪽 끝으로 이렇게 해서 보니까 여기가 단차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높네요. 주변부가 잘 보이고 여기는 예전에도 이렇게 군데군데에다가 좀 크게 크게 지은 건물들이 좀 보이고요. 아까 이 집의 정문 쪽이 이쪽 도로에 있네요. 저도 빨리 집 지어서 예쁜 정원에서 매일매일 힐링하고 싶네요. 오늘은 이렇게 사강에 새로 생기는 전원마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시세가 많이 올라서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거래가 활발하기 때문에 가격은 계속 상승세로 해서 되기 때문에 선택하실 때 너무 많이 고민하시지 마시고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해서 현장 체크랑 실거래가 이런 거 정보 등 많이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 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